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신문제 가진 사람을 고칠 수 있는 영성 훈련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에 우상 막는 운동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옛날 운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진짜 것을 준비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가장 큰 축복 임마누엘, 가장 큰 힘 임마누엘을 24 누리게 하옵소서. 운명을 깨는 빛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전 세계 왕들을 살리게 하옵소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역사하셔서 지역의 흑암 문화가 빛의 문화로 바뀌게 하옵소서. 사단이 만든 세 가지 운동, 12가지 문제, 정신병 시대를 막을 성전을 세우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명상운동을 막을 기도운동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237 나라의 제자들, 병든 자들, 서밋들이 와서 구원이 무엇인지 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세 가지 뜰이 있고 빛의 경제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전 세계 교회를 살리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치유스쿨, 서밋스쿨, 다민족 스쿨을 제대로 준비하게 하시고 모든 중직자, 산업인, 렘넌트들이 하나 되어 다윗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받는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중직자 산업인들이 성전의 축복을 받게 하시되 자손 대대로 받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자취를 교회에 남기기 원합니다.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재산이 다 교회 중심이 되게 하옵소서. 전도운동이 시작된 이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델적인 성전이 건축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를 위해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언약 잡은 자에게 하나님이 임하실 것을 믿습니다. 언약 잡고 24 기도하며 참된 평안과 행복과 힘을 누리게 하옵소서. 전 세계에 복음을 보여주고 교회를 보여주는 최고 기회의 성전 건축이 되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과거, 현재, 미래를 완전히 살리는 삼시대의 언약과 사명을 나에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